자, 안녕하십니까. 야생티비입니다. 자, 우리가 고사리 그러면 여러분들 뭐가 먼저 생각나십니까? 뭐 국산이냐 중국산이냐 북한산이냐. 한때 북한산도 많이 들어왔었죠. 육개장하고 비빔밥이겠죠. 약방에 감초처럼 들어가니까. 자, 근데 오늘은 그런 먹는 고사리가 아니고, 우리가 이제 고사리가 종류가 상당히 많아요. 뭐 보스톤 고사리, 무슨 캥거루 펀 고사리, 더피 고사리, 뭐 블루스타, 에버잼, 뭐 많습니다. 후마타 고사리. 여러분들 이제 많이 접하는 게 이제 후마타 고사리를 많이 또 접하게 되고, 아디안텀이라고 그래서 그것도 다 겨울이면 위에 싹도 많이 자르죠. 그것도 이제 고사리 종류입니다. 또 이제 아비스 고사리라고도 많이 알고 계시는데, 그 중에서도 담배 연기 제거 능력이 뛰어나다고 하는 고사리 중에 고사리, 가격도 싸고, 바로 보스턴 고사리입니다. 물론 식용은 안 됩니다. 물론 잘 안 먹어서 그런지 몰라도. 그래서 오늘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이제 겨울이고 보니까 아무래도 환기도 잘 안 되고, 거실이든 뭐 베란다든 뭐 어디든 화장실이든 현관이든, 그래서 좀 공기정화도 시키고 포름할데이드, 그 발화물질인 포름할데이드 제거 능력도 또 뛰어난, 담배 연기도 또 제거가 뛰어난 그런 보스턴 고사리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 오늘 분갈이 하겠습니다. 보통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일반적으로 이제 화원에 가면 이렇게 걸이가 있어요. 이 걸이를 해가지고 이게 많이 이렇게 걸어 놓습니다. 이렇게 쭉 공중으로 행잉식물이라고 해서 이제 그런 식으로 많이 하는데, 원래는 이게 땅에, 땅에 사는 거죠. 땅에 사는 건데 이제 행잉으로 많이, 예, 우리가 장식도 하고 키우는데, 고사리는 이제 최저 온도가 보통 이십오 도, 삼십 도 정도 된다고 그래요. 근데 너무 이게 또 온도가 높으면 이게 또 녹아버려요. 또 잎이 타고. 그래서 보통 우리가 이제 산에 가도 고사리가 무슨 고비니 뭐 이름이 지역마다 많지 않습니까? 뭐 제주도 게 제일 맛있다고 하는데, 먹는 거는 이건 이제 관상용으로 키우는 겁니다. 근데 이제 그늘 밑에, 나무 그늘 밑에 이런 데 많이 있고 습기가 좀 있는데 많이 이게 자라고 그러거든요. 다 마찬가지예요. 동서양을 막론하고. 그래서 이제 이십오 도 정도, 뭐 삼십 도 전후고, 월동 온도는 십 도씨인데 우리나라 고사리들은 이제 우에가 죽으면, 우에가 죽으면 이제 밑에 뿌리가 살아서 살지만, 외국에서 온 것들은 또 이게 다 열대지방식물이라 그게 잘 안 돼요. 그래서 얘네들은 보통 십 도라고 하는데 지금 막 오 도 정도도 그냥 살아요. 된서리만 안 맞으면 그냥 삽니다. 그래서 얘들이 가장 좋은 조건은 나무 그늘 밑이나, 아니면 이제 집에서는 이제 베란다 창 안쪽, 아니면 이제 거실 이제 창 바깥, 밖에 쪽, 사이드 쪽이죠. 거기가 보통 이제 일반적으로 광도가 한 만 룩스 그 정도 됩니다. 그게 가장 좋은 거고, 또 화장실도 잘 커요. 그렇다고 안 크는 게 아니에요.
또 현관 같은 데도 괜찮고 어느 곳에 둬도 얘는 잘 어울립니다. 가게도 괜찮고 가게 창 쪽에다 걸어 놓으셔도 돼요. 이 안에 지금 좀 꽉 찼어요. 얘는 이제 원래 포자라 그래서 이런데 이제 누렇게 이런데 포자라 해서 여기서 이제 씨앗, 쉽게 하면 씨앗이죠. 포자, 이제 버섯차는 포자예요. 이렇게 많이 번식하면 이걸 나눠서 포기 나누기도 많이 심어요. 농장에서 포자 다 할 수는 없으니까 여기도 지금 보면 새끼가 많이 나오잖아요. 지금. 지금 온도가 보통 한 오 도 정도, 십 도 내외인데 지금 야외거든요. 이거 포기 나누기 해서 심으시면 돼요. 잘라가지고 심는 거예요. 그냥 뭐 막 잘라갖고 심어도 돼요. 잘 살아. 여길 잘라내는 게 아니고 여기 부분은 포기 나누기 하는 거죠. 그래서 물이 얘는 봄도부터 가을까지는 약간 요게 촉촉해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촉촉해야 되고, 겨울은 약간 겉흙이 마를 정도로만 주시면 딱 맞습니다. 그 정도가 딱 맞고, 여기도 보시면 습기가 약간 있어요. 이렇게 약간 이렇게 습기가 있습니다. 이 정도 하시는 게 좋아요. 약간 마른 듯 할 때 주셔도 되고, 근데 여름 가을은 좀 자주 주셔야 되고, 얘는 좀 이렇게 잎이 타거나 그러면 스프레이로 해주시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또 너무 건조하면 잎이 많이 마르고 이렇게 타버려요. 이거 이제 상처를 입은 건데, 이거는 잎이 좀 누렇게 변하거든요. 그렇게 키우시면 안 됩니다. 그것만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통 이제 화분을 긴 거를 쓰시는 게 좋은 게 뭐냐면 이렇게 늘어지는 스타일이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화분에다 하시면 좀 높은 화분, 긴 거, 그런 데다 하시는 게 굉장히 좋겠고요. 내음성, 그늘에서 굉장히 강해서 현관, 뭐 화장실, 다용도실 이런 데도 잘 자랍니다. 그래서 좀 습도 유지가 잘 돼야 되고 스프레이를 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분갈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얘는 이제 물 빠짐도 좋아야 되기 때문에, 아, 이게 분갈이 용토거든요. 분갈이 용토에다가 마사토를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섞습니다. 삼십 퍼센트 정도 섞어가지고 사십 퍼센트 정도도 괜찮아요. 가는 마사거든요. 이걸 섞으세요. 자, 이제 이렇게 팍팍 잘 섞으세요. 다 섞었죠. 그러면 아, 이 화분이 있습니다. 화분. 화분은 좀 이렇게 긴 데다 하세요. 긴 데다가. 긴 데다 깔망을 깔고, 자, 마사토를 이렇게 좀 깔아줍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제 마구 파보세요, 그냥. 자, 적당히 눌러주세요. 너무 또 흔들지만 말고. 좀 더 넘어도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자, 이걸 꺼냅니다. 꺼내서 한번 넣어보세요. 너무 위로 나오면 안 돼. 약간 내려가게, 약간 내려가게. 요거 이제 물 주면 좀 내려가겠죠. 요 정도면 되겠네요. 오늘은 이거 분, 저, 포기 나누기 안 하겠습니다. 포기 나누기 안 하고 그냥 하겠습니다. 그래서 옆에다가 흙을 채워주시면 돼요. 이제. 화분갈이가 제일 쉽지 않아요? 어? 그건 뭐 노이로제 걸리지 마세요. 화분갈이. 그냥 얘들 다 치고 나옵니다. 여기 다 넣으시면 다 치고 나와요. 눌러주시고.
옆에도 집어주세요. 이 정도 하면. 다, 다 됐어요, 이제. 끝났습니다. 뭐 화분 관리 뭐 어려워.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어, 씻은 마사, 만약에 실내에 두실 것 같으면 마사를 여기다 올려주시고, 어차피 지금은 이제 시기적으로 이제 추 십일월이니까 여기다가 마사를 올려주면 되겠죠. 여기다가 마사 올릴게요. 그것까지 해드릴게요. 왜냐면 또 안 해보신 분들은 다 어려워요. 마사 올립니다. 씻은 마사, 씻은 마사. 이거 올려줘도 다 치고 나와요. 다 끝났어요. 멋있죠? 쭉쭉 늘어지고, 담배 연기 제거 능력 뛰어나고, 포름할데이드 발화물질 제거 능력이 뛰어나고, 고사리, 보스턴 고사리 얼마나 좋아요. 한때 굉장히 이거 막 십 년 전에 엄청 유행했어요. 멋있잖아요. 이게 쭉쭉 해 늘어지고. 여러분들이 더 깊이 높은, 높은 화분에 있으면 높은 화분에다 심으세요. 상당히 멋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것도, 이 작은 것도 있잖아요. 이런 것도 다 그렇게 하시면 돼요. 계속 치고 나오잖아요. 이렇게. 여기 새, 새순 나오는 거 보시죠? 너무 좋은 보스턴 고사리. 여러분도 한번 키워보시죠. 어, 고사리 시리즈를 몇 가지를 할 예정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자, 함께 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